다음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 자, 1번은 그냥 이렇게 초등학교 방법으로 한번 해봅시다. 84, 4가 되겠죠. 4, 7에 28, 21, 7로 해주면 1, 3. 그래서 이쪽 4, 7에 28이 되는 거예요. G는 28이 되고요. 2번 36, 60. 요거는 3으로 되겠죠. 12, 20, 4로 해보자. 4, 3, 12, 4, 5, 20. 더 이상 안 되죠? 두 개를 곱하니까 12가 되겠네요. 자, 3번서부터는 소인수분 해보자. 45, 3, 15, 3, 5. 그래서 45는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고요. 75, 5, 1, 5, 5, 5, 25, 5, 35. 75는 3 곱하기 5의 제곱, 그 다음에 90은 30, 10, 그러니까 2 곱하기 5가 돼서 90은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됩니다. 자, 그래서 G라는 것은 일단은 공통되는 게 3하고 5죠? 3하고 5가 있는데 작은 거 2, 1, 2 중에 작은 거 1이죠. 1, 2, 1 중에 작은 거 1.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15가 나오겠습니다. 4번 16은 2의 4제곱이죠. 소인수분 해보면 24는 8, 3, 24, 8, 3, 24. 2가 3번 곱하기 3, 8, 3, 24니까 36은 6 곱하기 6이죠. 6 곱하기 6이죠. 6 곱하기 6에서 얘는 2하고 3, 얘도 2하고 3. 그러니까 2가 두 번 있는 것이고 3이 두 번 있는 거예요. 그럼 최대 공약수는 일단 겹치는 게 2밖에 없네요. 2 중에서 작은 거 4, 3, 2 중에서 2가 돼서 4가 되겠습니다. 자, 5번 96을 소인수분해주면 32, 32는 2의 5제곱이죠. 그러니까 96은 2가 5번 있고 32에다가 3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다음에 104, 52, 26, 2, 13. 104라는 것은 2가 3번 곱하기 13, 144는 12 곱하기 12인데 2 해보자. 7, 2, 3, 6, 2, 18, 2, 9, 18, 3, 3. 144는 2가 4번, 9는 3의 제곱이죠.
이렇게 좀 돼서 최대 공약수는 5번의 최대 공약수는 3번의 최대 공약수는 15가 나왔고 4번의 최대 공약수는 4가 나왔고 5번의 최대 공약수는 일단은 겹치는 게 2밖에 없죠. 3은 얘밖에 없고 13도 얘밖에 없고 그러니까 겹치는 건 2인데 2의 몇 승? 작은 거. 5, 3, 4 중에 작은 거 3. 그래서 8이 나오겠네요. 이게 소인수분해를 직접 해봐서 했고요. 1번, 2번은 그냥 이렇게 초등학교 때 공부했던 방법대로 한번 해봤습니다.